자, 사백오십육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서로 다른 두 실수 알파 베타가 사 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근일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래요. 자, 그럼 결국 알파랑 베타랑 서로 다른 상태에서 F알파가 영이다. 그리고 F베타가 영이다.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자, 이 상태에서 기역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역에서는 F'알파가 영이면 이라고 되어 있죠. 자, 그러면 지금 F알파가 영인 상태에서 F'알파도 영인 겁니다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우리 에프엑스라는 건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겠죠? 맞습니까? 이때 최고차항 계수는 뭔지 모르겠어요. 근데 F베타도 영이기 때문에 우리는 엑스 마이너스 베타도 인수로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 상태면 삼 차잖아요. 그럼 나머지 하나의 인수도 일 차로 표현이 되어야 합니다. 됩니까? 여기까지? 자, 그럼 이렇게 표현을 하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거죠. 이 얘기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니까요. 따라서 기역은 맞습니다. 그 다음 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니은에서는 F'알파와 F'베타의 곱이 영이면 방정식은 허근을 갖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죠. 자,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, F'알파가 영인데 F'베타가 영이 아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. 그 다음 두 번째, F'알파가 영이 아닐 때 F'베타가 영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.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F'알파도 영, F'베타도 영일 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따라서 이 세 가지 케이스를 모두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기역에서 했듯이 얘가 영이면 결국 에프엑스라는 건 최고차항 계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되고, 그리고 F베타가 영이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베타도 인수로 가져야 합니다. 이때 얘는 삼 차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는 일 차로 표현이 될 거고요. 따라서 얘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알파라는 중근과 베타 감마라는 두 실근을 갖게 되겠죠. 이때는 허근이 존재하지 않아요. 맞습니다.
그 다음 두 번째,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뭔진 모르겠지만 f 프라임 베타가 영이기 때문에 이때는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인수로 가질 거고요. f알파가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가질 겁니다. 그럼 얘도 같은 케이스로 x 마이너스 감마, 즉 일 차를 또다시 인수로 갖게 되면서 이때는 베타라는 중근과 알파 감마라는 두 실근을 갖게 되죠. 따라서 이때도 허근을 갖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둘 다 영이잖아요. 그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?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뭔진 모르겠지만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과 엑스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해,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러면 두 중근을 갖게 됩니다. 알파와 베타라는. 즉 이때도 허근을 갖지 않아요. 따라서 니은은 맞습니다. 자, 마지막 디귿 살펴볼게요. 자, 디귿에서는 f 프라임 알파와 f 프라임 베타의 곱이 양수이면 방정식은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갖는다 라고 되어 있죠. 자, 그럼 보세요. 지금 에프엑스라는 게 결국 최고차항 계수가 뭔진 모르겠지만 엑스 마이너스 알파와 엑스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 가져야 해요. 왜? 에프알파가 영이고 에프베타가 영이었으니까요. 자, 그러면 나머지 인수는 내가 이 차식으로 표현이 되어야겠죠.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. 됩니까? 자, 그럼 얘를 미분을 하면 에프프라임엑스라는 건 k의 엑스 마이너스 베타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, 그 다음 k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, 그 다음 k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이엑스 플러스 a가 나와주게 됩니다. 자, 그럼 이때 f 프라임 알파라는 건 k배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제곱 플러스 a 알파 플러스 b 얘가 나오고요. 그 다음 f 프라임 베타라는 건 k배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베타 제곱 플러스 a 베타 플러스 b가 나와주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처음에 알파랑 베타랑 다르다고 했잖아요. 그쵸? 그럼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랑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영이 될 수가 없고 둘은 부호가 반대입니다. 만약에 얘가 양수라면 얘는 음수고요.
얘가 음수라면 얘가 양수란 얘기예요. 근데 f prime 알파랑 f prime 베타를 곱했을 때 양수란 얘기는 요 둘의 부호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. 맞습니까? 따라서 여기서 우린 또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요 놈과 요 놈의 부호도 달라야 된다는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이 둘의 부호가 달라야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했을 때 부호가 같아질 거니까요. 맞아요. 뭐 K의 부호는 똑같이 갈 거니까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지금부터 요 놈과 요 놈의 부호가 다른 케이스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내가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얘라는 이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표현을 해볼게요. x축, x축. 자, 이때 알파가 더 작고 베타가 더 클 때, 그 다음 베타가 더 작고 알파가 더 클 때 이렇게 볼게요. 됩니까? 여기까지? 맞아요. 그리고 이차 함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져야 합니다. 자, 근데 지금 얘가 얘기하는 건 알파를 대입했을 때의 함수값이고 얘는 베타를 대입했을 때의 함수값이잖아요. 근데 그 둘의 부호가 달라야 된대요. 자, 그럼 첫 번째, 알파일 때가 양수야. 근데 베타일 때가 음수야. 그럼 그래프 개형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야 합니다. 다시 올라가야겠죠. 맞습니까? 그 다음 만약에 알파일 때가 음수예요. 근데 베타일 때가 양수예요. 그럼 그래프 개형은 또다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. 자, 그럼 각각의 경우에 있어서 우리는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할 수 있겠죠. 요렇게. 맞습니까? 따라서 우리는 이 케이스에서 얘는 영이라고 했을 때 요 놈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알파랑 베타랑도 다르고요. 맞습니까? 그 다음 이때도 마찬가지겠죠. 얘랑 베타일 때 양수인데 알파일 때 음수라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표현이 될 거고, 그 다음 베타가 음수인데 알파일 때가 양수라면 마찬가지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겁니다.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 각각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죠. 따라서 모든 케이스에 따라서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알파랑 베타랑도 다르고요. 자, 그러면 이 에프엑스라는 게 결국엔 여기서 x는 알파라는 실근을 갖고 여기서 x는 베타라는 실근을 갖고 여기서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됩니다. 이때 얘들은 알파랑도 다르고 베타랑도 다릅니다. 됩니까? 그럼 나는 총합해서 뭐라고 할 수 있어요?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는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따라서 디귿도 맞고요. 답은 오 번이 되어주겠네요. 됐죠?